와우! 와, 사십만! 야! 야, 씨! 와, 미쳤다, 미쳤다, 사십만! 와, 냄새! 음, 으, 어디서 폐기물 냄새나. 으, 으, 사십만이래. 미쳤나봐! 와! 닉네임이 빨간색이야. 와우, 베이비. <clears throat> 작살을 내주지. 놈진 뭐가 바뀌었어요? 놈진 바뀐 거 빨리. 놈진 바뀐 거 빨리. 듣자하니 놈진이 뭐 너프가 됐다는 소리가 있던데. 놈진 바뀐 거 빨리 빨리! 빨리 빨리. 저 지금 쫄았잖아요. 빨리. 우정... 우정영? 놈진은 우정 안 쓰잖아. 삼 타짜리 생긴 거 있다고? 삼 타짜리 뭐가 생겼지? 삼 타짜리 뭐 생겼지? <laughs> 신기술 짜식아. 아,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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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났다. 연습해보라고 당해주는 건가? 뭐 있는 줄 알고? <clears throat> 야, 이거 존나 웃긴데? 이거 존나 웃긴데? 아, 이게 캔슬 기술들 특징이 이렇게 캔슬하면은 컷킥 같은 걸 맞아야 되는데, 어, 역시 얘도 예외는 없군요. 아, 나 이타 때문에 막 패링하고 저게 왜 이렇게 웃기지? 어이구, 큰일 났다. 아, 체면망 스페셜! 죽지는 않는 모습! 풀어주는 모습! 아, 까비. <clears throat> 잘하는구만. 역시 폐기물다워. 노말진 같은 경우에 이거를 이타를 뭘 쓰던 간에 그냥 패링을 눌러놓으면은 다 패링이 됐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어쨌든 위험하다고는 할 수 있지만 어 이런 식으로 저 상황을 좀 바꿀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이타 지르면은 가끔씩 이제 컷킥 지르다가 맞겠죠. 샤오가 벽에 몰아놓고 저런 상황 좀 많은데 왔다. <clears throat> 너무 즐거워하고 있어 지금. 오! 오, 멋진데? 그것이 너의 신기술인가? 와, 씨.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 막상 때려보니까? 단독 데미지로 보면 되게 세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약한 거 같지? 막상 때려보니까 왜 이렇게? 그러니까 멋있긴 한데 사십삼이라는 데미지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약하네?
<laughs> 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아, 조졌다. 어? 딜이 많이 낮아지고 나는 킹 변경점을 저기 철개 가서 찾아봐도 안 나와. <laughs> 철개 가서 찾아봐도 안 나와. 아이고, 조졌다. 아, 쿠키 쓰려다가 씨. 이거 체력은 근데 오밖에 안 늘었다던데. 배망이는 왜 손에 철권력 저거 안 뿜어져 나와요? 그릇이 다른가? 그릇의 차이인가? 아, 어 뭐야? 어, 하이킥, 하이킥 저거 카운터 바뀌었네? 그냥 스크린으로 날아가네? 아, 나 이거 배망이한테 떨어질 것 같아. 아, 이거 이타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. <laughs> 이상한 기술 받아왔어. 아! 아.
어드밴스는 신기술 없나요?
몰라요. 빠지세요 좀. 오, 데칼코마니. 아, 저거 신기술 좀 써보고 싶은데 얘는 얘한테 각이 안 나오네 이거. 아, 좋은데 이제 잘하는 사람들은 잡기를 잘 풀고 그 킹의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약점 같은 걸 잘 알고 있으니까 그런 거지. 사실 킹이 나쁜 캐릭은 아니야. 뻥바를 몇 개 날려봐라 최배망. 신기술 좀 써보게. 아! <clears throat> 안 쓰는 걸로. 어? 야, 손나락 뒤캐 없어졌냐? 있네. <laughs> 아, 순간 행복회로 풀가동했네. 아씨. 아씨.
Round two. Fight.
아, 방금 딜캐를 못하길래 어? 이거 안 되나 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어, 역시나는 역시나죠. 안 되네 이거. 내가 늦게 썼나? 어, 미안! 오, 다행이다. 와, 초업지 타이밍을 모르겠다. 짜식아.
아, 이거 어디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개망. 아, 이거 배망이 보내줘야 되나? 아, 조졌다. <laughs> 개발렸네. 뭔가 콤보 맞고 낙법 치는 거 시스템이 조금씩 바뀐 것 같아. 알게 모르게. 아, 시커킥을 몇 번 맞냐. <clears throat> 고생했다. 아, 빠킹한테 써주세요. 빠킹이를 만나야 말이지. 지지. 아, 녹티스. 녹티스도 상향을 꽤 받았다던데. 카운터가 아니라. 와, 저거 이득이 커진 건가? 뭔가 맞고 무거워지네, 몸이. 뭔가 몸이 엄청 무거워지네. 에라이 모르겠다 이. 이런. 아, 나 강등당하겠다 이거 진짜로. 느낌이 안 좋다. 오! 오케이. 어, 놀래라. 어! 어, 노! 와! 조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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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조졌다. 진짜 조졌다 이거. 어, 확정이야? 진짜 조졌다 이거. 모를 땐 연잡. 뭐야 이거? 뭐야? 아, 저런 신기술이 있네? 아, 류진 됐다 씨. 아, 좀 열심히 해야겠다. 신기, 신기술 막 이런 거에 집착하지 말고 좀 열심히 하자. 아, 반격기 안 쓸 건데요. 반격기 안 쓸 건데요. 툭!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요. 오메가 몇 명 나왔는지 궁금하다. 한번 보자. 진짜 아직, 아직 오메가 없네? 하루 만에 나오긴 좀 빡센가?
종이 반응 천원 감사합니다. 지금 내가 좀 오늘 패치하고 좀 웃긴 상황이 뭔 줄 알아요? 진짜 뒤지게 미친 듯이 센 캐릭 하시는 분들이 데미지 좀 약해졌다고 저거 하시는데 좀 징징을 하시는 것 같은데 내 얘기래.
예, 야.
말도 안 된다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보고.
예, 야.
아니 굳이 이거 저격한 건 아니긴 한데, 아니요 저격한 건 아닌데.